네팔로 떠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네팔 전장 호스트죠. 출석 체크가 모두 완료된 뒤에 호스트를 정하게 되는데, 그 호스트인 엘더블유 드래곤즈가 이제 네팔을 정했다는 거는 아무래도 네팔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됐고 준비가 됐다는 뜻을 통하고요. 그리고 이 네팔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재단이, 아, 마을이 먼저 나왔는데요. 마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현재 유행하고 있는 메타 오리사 라인으로 충분히 이 층에서 힘싸움하고 그 다음에 승리한 팀이 아래에서 거점을 가져가는 식으로 형성이 되죠.
그렇죠. 그리고 또 최근에 저희들이 이제 중계했던 경기들 보면은 메이가 되게 깜짝 픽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 어, 마을에서 층 처음 싸움할 때 메이를 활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메이를 이용해서 가르고 패고 수적 이득을 통해서 나머지를 정리한다 정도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근데 이번 지금 사실 조합으로 봤을 때는 둠피스트가 고정이 되고 어, 오리사 시그마 혹은 라인 시그마가 나올 것 같네요.
어, 그렇죠. 둠피스트 또 이렇게 벽이 좀 가까이 있는 맵이다 보니까 둠피스트가 어느 정도 활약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아, 동동이 메이 나왔어요.
아, 메이가 네, 일단은 확실하게 지금 버-, 아무래도 이제 브레이크스루 같은 경우는 루시오가 있기 때문에 자리는 먼저 가지고 시작을 할 거예요.
네. 자, 방벽을 먼저 들고 나왔습니다.
자리를 네, 그리고 심지어 메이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가른 다음에 잡아내면 수적 이득을 통해서 레전드 선수가 위에 뛰어놀죠, 그냥.
아, 네. 이렇게 되면은 브레이크스루가 첫 교전 자체를 너무나 유리하게 가져왔기 때문에 이후에 자리 잡고 나서 싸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러-, 드래곤즈 같은 경우는 메이가 벽을 가를지를 꿈에도 몰랐을 거고 조합 자체를 몰랐을 거기 때문에 꿈에도 생각을 못했을 거고, 지금 루시우를 이용해서 자리를 먼저 선점했다는 게 굉장히 조-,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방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사이코 선수가 만메이 들고 나왔어요.
아무래도 일단 궁극기 차이는 확실하게 날 거고요. 이제 이 궁극기 스노우볼을 어떻게 브레이크스루가 이용하느냐가 다음 승리 요건이 될 것 같은데,
자, 서로 메이로 병 나누면서 일단은 진입을 했습니다.
아, 하지만 여기서 엘더블유 드래곤즈 아나가 잡히고 시작하면은 유지력이 딸리는데 바티스트까지 포커싱으로 잡혔고요.
아, 근데 포에버. 자, 이렇게 되면은 네, 라인하르트도 돌진이 잘못 들어가면서 갈렸고,
네.
자, 싸움에 두 번의 싸움이 일어났지만 되게 무난하게 브레이크스루가 승리를 가져갔어요.
그렇죠. 궁극기 소모가 없었고, 개인적으로 동동이 선수의 이제 피지컬로 인해서 아무래도 엘더블유 드래곤즈 팀의 아나 선수가 잡히면서 오 대 육 한타가 이루어졌고요. 그, 그 구간에서 유지력까지 딸리는데 바티스트까지 정리가 되면서 아무래도 아예 팀이 무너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서 어, 드래곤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캐릭터를 바꾸다 보니까 궁극기 게이지도 지금 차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서 시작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브레이크스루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궁극기로 활용만 잘해주면 되거든요. 심지어 둠피스트까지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무리를 되고 폴링?
그렇습니다. 자, 파멸의 일격 켰어요.
폴링 준비하나요?
네, 폴링은 안 됐지만 무적기 빠졌고요.
여기서
하지만 지금 엘더블유 블루 잡아냈어요.
어, 나쁘지 않거든요.
네, 동동이 선수가 메이 공격 안 사용해도 되겠네요. 네, 일단 봉고 사용됐고,
아, 융화까지 사용해주면서 그냥 안전하게 브레이크스루가 좀 궁극기 활용하면서 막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네요.
어, 근데 아직 몰라요.
오, 자, 레킹볼도 살아있고요.
네, 일단 트레이서 선수가 힐러진 잡아냈고, 어, 근데 지금 아, 아무래도 피 관리가 안 돼요. 지금 힐러진이 잡혔기 때문에 피 관리 안 되는 상황에서 다시 진입.
네. 자, 레킹볼이 안쪽을 휘, 휘저어놨고 들어왔는데 자, 승한 잡혔어요.
승한 선수가 네, 이러면은 브레이크스루 비트까지도 사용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포에버.
아, 하지만 어, 비트 사용합니다.
아, 근데 비트 전에 아, 사용했어요.
메이 공격까지? 아무래도 추가 시간이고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번 한타는 브레이크스루가 승리를 할 걸로 보이죠.
그렇죠. 그냥 백 대 영으로 마무리하겠다. 궁극기 모두 쏟아붓고 있는 브레이크스루입니다.
네, 근데 지금 일단 드래곤즈도 버티고는 있어요. 홀딩 해주면서
자, 버티고 있는 드래곤즈 헤일리 잡혔고요.
탱커도 다 잡혔어요. 지금 비트가 찍히긴 했거든요.
자, 포에버가 뒤늦게 비트를 했긴 했는데 선수가 많이 없어요.
네, 이거 힐러진을 만약에
자, 안쪽에서 모이라 잡나요?
사이코포 사이...
모이라 못 잡았고요.
아, 모이라 못 잡았어요. 이러면은 변수는 없어지거든요.
아, 포에버도 잡혔고. 자, 사이퍼 버티고는 있는데 아, 킬로그를 계속해서 브레이크스루 선수들이 올라오면서 첫 번째 경기는 브레이크스루가 가져갔습니다.
정말 잘 비비고는 있는데, 아, 그렇죠. 아무래도 브레이크스루가 초반 한타를 잘 가져왔고, 그로 인해서 궁극기 스노우볼도 굴렸고, 이 첫 번째 한타를 지다 보니까 어떻게 계속 조합을 바꾸던 도중에 궁극기가 차지가 않았죠. 엘더블유 드래곤.
그렇죠. 아무래도 초반 그 첫 번째 교전, 두 번째 교전까지 어, 브레이크스루가 궁극기 사용 전혀 소모 없이 막아낸 게 가장 컸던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재단이 나왔어요.
네, 브레이크스루 지금 A그룹에서 칼퇴를 한 그 지금 그 심경을 여기다 모두 포출하면서 어떻게든 오프라인 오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A그룹 때 물론 어, 성적 자체는 바로 어, 그 이 대 영, 삼 대 영 당하긴 했지만 어제 경기를 봤은 분들이 계시면은 브레이크스루가 굉장히 잘한다는 거 알 수 있거든요.
그렇죠. 에이즈가 굉장히 <laughs> 치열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일단 이번 같은 경우 브레이크스루 같은 경우 거점을 끌어내줘야 돼요.
네.
거점으로 들어오게. 어, 근데 이거 레킹 걸렸을 텐데.
자, 승한.
어, 이거를?
오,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와, 들켰네요.
야, 걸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네, 너무 위험했어요, 사실.
자, 이러면은 약간 도박수가 있긴 했습니다만. 자, 이렇게 되면은 네, 그렇죠.
일단은 뒤로, 네, 이러면은 아무래도 엘더블유 드래곤이
어, 근데 못 나와요, 지금.
네, 간단하게, 네, 간단하게 일단 잡아낼 걸로 보이고요.
아, 이제 나올 수 있겠네요. 뭐 이거는 아무래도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가서 어, 뭐야?
오오오오 오? 오? 이걸 살아가나요?
자, 승한 다시 한번 안쪽으로.
그리고 지금 브레이크스루 홀딩 다 해주고 있거든요?
와, 승한 제대로 꺼냈어요, 애들.
네, 다 꺼냈고요. 그리고 동동이 선수 포커싱까지.
자, 동동이.
일단은 안쪽 포커싱 다 해줘야 되고요, 지금.
동동이가 이 맵에서 그리고 겐지로 어제 엄청난 활약을 했었거든요. 동동이.
그렇죠. 한둘씩 정리하면서 궁극기까지 채우면서, 와, 이거는 아무래도 승환 선수가 처음에 내절을 했는데 요거를 어떻게든 홀딩을 하면서 본대는 버티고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레전드 선수가 이제 러버 선수한테 안 잡힌 게 좀 컸어요.
와, 이거를 와. 자, 지금 또 동동이 선수가 약간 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았지만 톡소는 F가 help 오면서 동동이 선수 살렸고, 초반에 사실 승환 선수가 좀 도박수가 짙은 포지션을 잡고 있어서 첫 번째 교전 자체를 드래곤즈가 가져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와, 이거는 또 자, 아, 파멸의 일격으로 빠졌고 동동이!
네? 그렇죠. 네, 일단은 이번 턴에 가겠죠. 나노용검 갔고요. 화물일격까지 궁, 와, 비트 끊었죠.
와, 동동이 용검으로!
아, 쓰지를 못했네요.
자, 그래도, 그래도 지금 어쨌든 어, 거점 자체를 내주지 않고 브레이크스루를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승환 선수가 어쨌든 궁극기도 도, 돌아왔어요.
네, 아무래도 지금 정말 완벽했던 게 비트가 있었어요. 비트가 있었는데 둠피스트, 레킹볼이 모두가 다 함께 루시우를 봐서 루시우가 비트를 쓰지도 못하게 그냥 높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엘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를, 비트 다이브를 사용을 해도 돼요.
그렇습니다.
근데 승환 선수가 레킹볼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이걸 비트로 카운터를 쳤고요.
자, 융화까지. 지금 힐러들 궁극기 모두 사용했기 때문에 이번에 꼭 밀어내야 됩니다, 드래곤즈.
네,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아무래도 맥크리 선수가 굉장히 프리 딜각을 볼 수 있고, 네, 정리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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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잡아냈습니다.
와, 사이코 이 킬. 자, 일단은 이번에는 최대한 드래곤즈가 기회가 없기 때문에 힐러들 궁극기 모두 사용해주면서 밀어냈어요.
네, 일단은 이건 지금 사 강전 일 경기를 진행 중이고요. 결승 같은 경우는 한 여섯 시쯤 진행이 될 걸로 보입니다. 이번 한타 비트 다이브 잘 치면서 비트로 하나 잘 막아냈고요. 이렇게 되면 동동이 선수가 또 한 번 뽕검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호빵 선수도 지금 비트가 있어서 한번 길게 끌고 갈 수 있어요.
어, 자, 석양, 석양 먼저. 파멸의 격까지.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아, 잘 밀었어요, 승환 선수가.
아, 근데 지금 이렇게 궁극기가
와우! 낙사까지? 이렇게 되면 그냥 궁극기 소모 없이 잡아낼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 애초에,
유승영, 아, 튕겨내기 깔끔하게 떨어주면서,
애초에 브레이크스루가 진입을 하려는 과정에서 사이코 선수랑 러버 선수 두 선수의 궁극기가 그냥 허무하게 빠지고 시작을 해버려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승환 선수가 석양 타이밍을 알고 그 옆에 있던 모이라까지 밀쳐주면서 인원수 차이를 벌려냈고요. 그 과정에서 아무래도 궁극기 동동이 선수가 사용을 하면서 끝내겠다라는 마인드로 갔고요.
네.
일단 러버 선수 들어왔는데 케어가 너무 잘 들어오죠?
그렇죠. 자, 레전드로 진입했고요.
오히려 레전드 선수가 나노 받으면서 하나둘씩 포커싱 해 갈 수 있죠.
파멸의 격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승환 선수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자, 승환 지뢰박까지.
자폭까지 썼고요. 자, 뒤늦게 레전드가 럭스 잡아냅니다.
잡아주네요. 네, 이렇게 되면 브레이크스루가 이 대 영으로 경기를 종료할 것 같죠?
와, 두 번째 경기까지 브레이크스루가 가져가면서 첫 번째 경기는 브레이크스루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저희는 하이라이트 보고 잠시 쉬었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플레이.